자동 제세동기는 심정지 환자에게 전기 충격을 주어 심장 리듬을 정상으로 회복시켜주는 장비입니다. 공공장소에 비치되어 있는 자동 제세동기를 통해 심정지 환자의 생존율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보고됩니다. 자동 제세동기는 의학 지식이 부족한 일반 사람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으므로 응급상황 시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자동 제세동기 도착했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동안 심폐소생술을 계속해 주세요.
네.
준비된 자동 제세동기의 전원을 켭니다. 자동 제세동기를 준비하는 동안에도 심폐소생술은 멈추지 말고 계속 진행해야 합니다. 패드를 부착할 때 신체 표면에 땀이 있으면 닦은 후 패드를 붙여야 합니다. 패드는 우측 쇄골 아래쪽과 좌측 유두 바깥쪽 겨드랑이 중앙선에 부착합니다. 각 패드의 표면에는 부착할 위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패드를 부착하는 중에도 심폐소생술은 멈추지 말고 계속 이어하도록 합니다.
패드 커넥터를 점멸등 옆에 꽂으세요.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패드를 환자에게 부착하면 기계에서 자동으로 심장 리듬 분석 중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때 심장 분석에 오류가 나지 않도록 환자에게서 떨어집니다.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제세동이 필요하다면 기계가 자동으로 충전을 하며 충전 후 제세동 버튼을 누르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버튼을 누르기 전 주변 사람들에게 환자에게서 떨어지라고 다시 한번 주의를 준 뒤 제세동 버튼을 누릅니다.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제세동하겠습니다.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중지되었습니다. 필요한 경우 CPR 시작하세요.
전기 충격이 주어지고 나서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행합니다. 환자가 소생하거나 119 도착 시까지 자동 제세동기의 지시에 따라 이전 과정을 반복합니다. 보통 자동 제세동기는 2분마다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시시때때 안전 맞춤.